문장의 형식. 일단 일형식은 주어랑 동사 끝이지. 그래서 예문이 he lives 이렇게 이게 주어, 요게 동사. 그리고 일형식은 주어 동사밖에 없어서 뒤에 목적어를 쓰면 안 되지. 어, 목적어 쓰면 삼형식이 돼버리잖아. 그럼 목적어 쓰고 싶으면 어떡하냐? 어, 그는 아파트에 산다 하려면은 in 쓰고 아파트 이렇게 명사를 쓰고 싶으면 앞에 전치사 쓰고. 왜냐하면은 전치사는 문장 성분에 영향을 미치지 않으니까 이거 있어도 그냥 주어 동사밖에 없는 거야. 그리고 예문 두 번째 예문 there is는 뜻이 뭐냐면 뭐뭐가 있다잖아. 여기서 주어가 뭐야? 이게 주어지. 얘가 동사고 얘는 부사잖아. 부사. 부사랑 전치사구는 문장에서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요거잖아. 어 그리고 마찬가지로 테이블 위에 on the table 써도 되지. 왜? 전치사 구는 문장에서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어쨌든 there is, there are 문장이 짧거나 길어도 무조건 일형식이다. 그 다음에 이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 보어라고 해도 되고 주격 보어라고 해도 되는데 어 일단 얘랑 보어는 보충 설명하는 거잖아. 보어는 주어랑 똑같아. 알겠지? 그래서 예문이 he is kind. 그는 친절하다. 친절한 건 그다. 요렇게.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품사. 여기가 보어 자리잖아. 여기 올 수 있는 품사는 형용사랑 명사 이렇게 올 수 있어. 부사 오면 안 돼. He is kind도 보고 자 봐봐. He is a doctor. 봐봐. 그러면 그는 의사고 의사는 그다. 똑같지? 똑같은 보어니까 이형식. 이것도 이형식, 이것도 이형식. 근데 kind, 친절한 품사가 뭐야? 형용사. doctor. 어, 얘 품사가 뭐야? 명사. 그래서 이 형식에서 여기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거는 형용사, 명사 이렇게 두 개다. 그 다음에 감각동사 이것도 이형식이야. 감각동사. 어, 감각동사도 이형식인데 얘는 특이한 특징이 있어. 일단 감각동사 smell, sound, look, taste, feel 대표적으로 이거 다섯 가지가 감각동사인데 자, 이 형식에서 아까 방금 전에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품사 두 개라 그랬잖아. 형용사랑 명사라 그랬지. 근데 감각동사가 오면은 뒤에는 명사 안 돼. 형용사만 올 수 있어. 알겠지? 자, 다시 이 형식은 보어 자리에 형용사랑 명사 이렇게 올 수 있는데 감각동사가 있으면 형용사밖에 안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예문이 she looks kind 감각동사지. 어, 그래서 여기 형용사만 와야 된다. 그렇다고 또 이제 명사를 쓰고 쓰고 싶으려면 써도 돼. 근데 또 이제 감각동사 뒤에 명사 쓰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 이 형용사 여기 있지. 여기 앞에 형용사 앞에 어, 여기 잘못됐다. 형용사가 아니야. 바꿔. 명사야, 명사. 어, 감각동사 뒤에 명사 쓰고 싶으면 명사 앞에 전치사 like를 쓴다. 그래서 자, he looks 감각동사지. 원래 감각동사면 형용사만 써야 되는데 이렇게 명사를 쓰고 싶다. 그리고 앞에 전치사. 여긴 좋아하다 동사가 아니야. 뭐뭐 같은 뭐뭐처럼이야. 그래서 그는 보인다. Tiger, 호랑이처럼 보인다. 호랑이 같아 보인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삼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그는 좋아한다 피자를. 이렇게. 이형식이랑 삼형식이랑 구분 어떻게 하냐? 주어랑 같으면 보어, 주어랑 다르면 목적어야. 봐봐. 자, 그랑 피자랑 비교해봐. 얘가 피자야? 다르지? 다르면 목적어인 거야. 아까처럼 봐봐. 그는 친절해. 친절한가 그야 똑같지? 그럼 보어야, 이형식. 그는 의사고 의사는 그다. 똑같지? 그럼 보어야. 알겠지? 이렇게 구분을 하는 거야. 그는 피자야? 아니잖아. 그럼 목적어야. 그럼 삼형식이 되는 거지. 자, 그 다음 사형식. 주어, 동사, 아이오, 디오. 이게 사람이지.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러는데 사람, 사물이잖아. 사, 사, 사형식은 목적어가 두 개야. 항상 사형식은 있잖아. 얘한테, 사람한테 이걸 주는 거야. 동사가 뭐가 됐든지. 알겠지? 이 사람한테 이거를 주는 거야. 자, 대표, 어, 요 사형식 특징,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이제 바꿀 줄 알아야 돼. 자, 주어 동사, 사람, 사물이지. 삼형식으로 바꿔보자. 자리만 바꾸면 되잖아. 주어 동사 똑같이 쓰고, 어, 사물이 일로 앞으로 가고, 사람이 뒤로 가고. 그럼 뭐가 달라졌어? 전치사가 생겼지, 그지? 어, 이 전치사는 for 쓸 수 있고, to 쓸 수 있고, of 쓸 수 있어. 동사에 따라서 짝꿍이라고 보면 돼. 동사가 give니까 to 쓰는 거야. 그래서 for를 쓰는 동사들 이렇게 있고, 원래 더 있는데 조금만 적어놨어. to를 쓰는 동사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선생님, 이거 어떻게 외워요? 이거 안 외워도 돼. 봐봐. 이렇게 하면 쉬워. 자, for를 쓰는 동사들은 동작이 두 개야. 항상 사람한테 얘를 준다 그랬지. make 만들다잖아. 만들어서 주는 거잖아. 행동이 두 개잖아. 첫 번째 만들어야 돼, 지가. 그 다음에 줘야 되지. 요리를 하고 그 다음 줘야 되지. 지가 얻고 얻어다 줘야 되지. 찾은 다음에 줘야 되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그지? 동작이 두 개야. 얘는 동작 하나야. Give. 지금 바로 줘. Bring. 어, 가져두다. 어, 준, 이것도 가져오다잖아? 그냥 바로 준다고 생각하면 돼. Send. 바로 보내고. Teach. 머릿속에 있는 거 그냥 어디 거치지 않고 그냥 바로 알려주고. 이렇게 생각하면은 어, 좀 쉽다. 그리고 of는 ask만 어, 알고 있으면 된다. 원래 더 있는데 어, 중등 때까지는 그냥 ask만 알고 있으면 돼.
자, 그 다음 오형식이 중요하지. 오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아까 보어는 똑같은 거라 그랬잖아. 이형식 봐봐. 어디 갔어? 이형식은 주어랑 똑같은 거고, 자, 오형식은 여기 보어 자리잖아. 목적 보어라고 하는데 얘랑 똑같은 거야. 알겠지? 해석을 할 때는 주어는 동사한다. 목적어가 목적보어하게. 그러니까 항상 목, 오형식은 얘가 이거 하는 거야. 사형식은 뭐였어? 이 사람한테 얘를 주는 거였지. 오형식은 해석이 얘가 이거 하는 거야. 해석부터 한번 볼까? 어, 나는 만들었다. 에이미가 친절하게. 에이미가 친절한 거야. 똑같아. 그지? 나는 만들었다. 에이미를 의사로 만들었다. 얘가 의사야. 똑같아. 자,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품사. 얘도 마찬가지로 이 형식처럼 형용사랑 명사 이렇게 올 수 있어. 에이미 여기 목적 보어 자리잖아. kind 형용사지? 명사지, 그지? 어, 최대한 비슷하게 이 형식이랑 예문 kind doctor 알아보기 쉽게 똑같이 썼어. 얘도 오형식, 얘도 오형식. 나는 만들었다 에이미를 친절하게. 둘, 에이미가 친절하고 친절한 거 에이미잖아. 나는 만들었다 에이미를 의사로. 에이미 의사잖아. 의사 에이미잖아. 같잖아. 그럼 보어. 이런 식으로. 자, 사형식이랑 오형식 구분 어, 어떻게 하냐. 이형식, 삼형식 구분하는 거랑 똑같아. 목적어랑 같으면 보어고 목적어랑 다르면 목적어. 얘랑 얘랑 똑같, 똑같잖아. 그럼 보어. 그러니까 오형식. 목적어랑 다르 목적어랑 다르면 목 봐봐. 이게 무슨 말이냐? 에이미가 인형이야? 아니잖아. 다르잖아. 그럼 목적어. 이렇게. 다르면 목적어야. 그러니까 목적어 두 개니까 사형식이고. 이렇게 구분을 하면 된다. 그 다음에 이런 걸 알아야 돼. 사역동사 있잖아. 사역동사가 세 가지인데 make, have, let. 여기서의 이거는 뭐 만들다, 가지고 있다 이런 뜻 아니야. 원래 뜻 무시하고 그냥 사역동사는 시키다, 하게 하다의 뜻이야. 시키다, 하게 하다. 사역동사라고 해. 자, 그리고 오형식에서 동사 자리에 사역동사가 왔을 때 목적 보어 자리. 오형식은 항상 이 자리에 뭐 올 거야? 이 자리가 제일 중요해. 이 자리가 시험이야. 그래서 오형식에서 동사 자리에 사역동사가 오면 목적 보어 자리에는 동사 원형이 온다. 봐봐. 어, let 왔지. 목적어, 여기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이렇게. 시키다 하게 하다의 뜻이라고 그랬잖아. 나는 에이미, 나는 시켰다 에이미가 가게. 나는 에이미가 가게 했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되고, 시키다 하게 하다 이렇게. 자, 두 번째, 동사 자리에 지각동사 왔을 때 목적 보어 자리는 두 가지 올 수 있어. 동사 원형 써도 되고 ing 써도 돼. 현재 분사.
지각동사가 뭐냐? 감각동사랑 똑같아. 사람의 감각이야. 알겠지? 지각이랑 감각이랑 똑같은 말인데 이형식, 오형식 구분하려고 그냥 감각, 지각 이렇게 써, 용어를 쓴다고 생각을 하면 돼. 지각동사 봐봐. 보다 사람 감각이잖아. 그럼 목적 오고 목적 보어 자리에 이렇게 동사 원형 써도 되고 ing 써도 되고. 나는 봤다. 오형식 항상 목적어 이거 하는 거잖아. 나는 봤다. 에이미가 달리는 걸. 그 다음 세 번째, 오형식에서 동사 자리에 help가 왔을 때 목적 보어 자리는 또 두 가지야. 동사 원형 와도 되고 to부정사 와도 되고. 봐봐. 나는 여기 help 왔지. 동사 자리에. 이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와도 되고 to부정사 써도 되고. 나는 도왔다. 에이미가 가는 걸 도와줬다. 네 번째, 마지막 어, 네 번째, 동사 자리에 get이 왔을 때 목적 보어 자리는 to부정사를 쓸 수 있어. 어, get. 여기서는 사역동사처럼 해석하면 돼. 시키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 나는 어, 하게 했다, 시켰다. 에이미가 가게 했다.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썼지. 이렇게. 그 다음에 마지막 목 잠깐만. 근데 일단 요거 있잖아. 요거 외울 때 봐봐. 하나, 둘, 셋, 넷. 요거 외울 때 봐봐. 사, G, H, G 이렇게 외우고 봐봐. 사, G, H, G 이렇게 외우고 맨 위에랑 맨 마지막은 하나밖에 안 돼. 하나. 그지? 근데 가운데는 두 개가 이렇게 올 수 있어. 그지? 그럼 사, G, H, G 이렇게 외우고 동동동 to, to 나머지 하나 뭐 남았어? ing. 처음에는 이렇게 외우면 쉬워. 사, G, H, G 동동동 to, to 하나 남은 거 ing 이렇게. 자, 어쨌든 다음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쓰는 동사들 더 많아. 어, 다섯 개만 적어놨어. 많이 나오는 거. Ask, tell, want, allow, expect. Ask 삼형식이나 사형식에서는 물어보다의 뜻으로 많이 쓰이는데 오형식에서는 부탁하다, 요청하다의 뜻이야. 자, 요청하다, 말하다, want 이건 알지? 이거 허락하다야. 기대하다, 예상하다. 봐, 동사 자리에 want 왔지. 목적어 오고 목적 보어 자리에 이렇게 to부정사 와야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 동사들이 여기 오면은 이 자리에 to부정사 써야 된다. 이렇게.